쉿! 오빠, 들려? 차가 엄청 조용해졌지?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게. 검아웃이야. 엔진 속에 피에이란 녀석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슥슥슥슥슥슥슥슥슥 이렇게 청소하고 들들들들들들 이러던 차가 지금은 응. 엔진이 조용해졌어. 근데 조용한데 힘이 세. 힘 세진 거 확인해볼래?
차 관리? 다른 거 생각하지 마. 이것만 생각해. 엔진에 쌓여있는 퇴적물, 수분, 에탄올 모두 연비도 쭉쭉, 엔진 수명도 상승. 피에이 이백오십 도 이상도 버텨. 엔진 속 끝까지 깨끗하게. 맘마 먹자. 어구 맛있어. 어이구, 어구, 어구, 어구 잘 먹네. 어구, 어구, 아이고, 아이고 예쁘다. 아유.
아빠, 요새 디젤값 많이 올랐다던데. 차 연비엔 이만한 게 없대.
Every time these feelings make me
든든한 우리 아빠, 힘내세요.
차 좋아하는 아빠, 남자친구, 남사친 선물 고민이라면 검아웃.
아이고 자기야, 세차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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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
응?
자기야, 휠은 꼼꼼하고 세세하게.
응? 응? 뭐, 뭐, 뭐? 어. 힘이 없어! 오빠, 언제 끝나? 한 시간이면 끝난다며. 벌써 세 시간째야.
어? 아, 무슨 소리야. 이제 세차 시작도 안 했는데. 아, 자기야, 이번에 엔진을 좀 청소해 볼까나? 자기야, 뭐해?
왜?
이제부터 진짜 세차는 엔진속까지 검아웃 하세요.